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쓰시면 영상당 문화상품권 10,000원을 추첨해서 함께 드립니다. 하루에 올라가는 영상은 2개니까 당첨 확률도 2배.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RPG 모드 신수정 맵 금사자시키 해보겠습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 굉장히 좋았었죠? 우리 금사자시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버전에는 마르코가 약간 수정맵과 일반캐 사이에 있는 그렇게 만들어져가지고 밸런스가 좀 조정됐습니다. 준수정맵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금사자시키는 둥둥 떠다닙니다. 둥둥열매죠. 둥둥열매. 둥실둥실. 자, 사용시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적들을 공중으로 띄워가지고, 자, 띄워졌죠? 자, 이 띄운 적들을 이렇게 이동을 시킨 다음에 모여지면은 낙하를 시킨대요. 낙하! 빵! 이런 식으로 콤보를 쓸 수 있죠. 둥실둥실 떠볼까, 우리? 자, 이렇게 모아서 이동을 시키면, 예를 들면 일로 이동을 시킨다. 아, 왜 이렇게 아파? 얘네 모여가지고 존나 아파. 존나 아프네. 일로와봐, 친구들. 내려가! 그렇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까칠한 수정맵이죠. 자, 우리 지면 붕괴 스킬 한번 써보겠습니다. W 스킬인데, 자, 풀선 해주고요. 풀선 해주고, 얘는 그리고 지형을 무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다닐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타겟팅이 잘 안되네. 뛰어가지. 아, 이 존나 아파. 안 죽겠지, 여기? 이동시킨 다음에 떨고! 자, W로 먹어주면 개꿀맛. 아, 좀비, 아, 뭐야, 좀비 바이러스. 잠깐만, 그럼 아이젠도? 아이젠도 되는 건가요? 자, 뛰어가지고 이동을 시키면 얘는 근데 바로 날아갈 것 같은데? 아, 얘는, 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이거? 펄체슈크네? 예, 기다려봐. 간지나는 거 보소? 골렘을 여기로 소환하게 되면은 바로 즉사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합니다. 지면 붕괴. 자, 여기 써주고. 자, 사자 떨어뜨리기! 잘 보세요. 와, 엄청나게 세죠? 시키가 흙을 띄워가지고 뭉친 후에 웨이브 형태로 사출하는 겁니다. 굉장히 깐지가 나는 우리 수정맵. 지면 붕괴! 둥실둥실! 이동! 얘도 하네? 빵! 얘 뭐하냐? 아까부터 서커스 하냐? 지금 마술쇼 하네요. 호호. 재밌는 친구야, 저거. 호러도 되죠. 자, 골렘을 한 대로 뭉쳐가지고 한 번에 잡으면 개꿀맛이겠다. 자, 모아가지고 모여라. 자, Q 이동. 일로 간 다음에 떨어뜨리고 E 스킬 써주고 사자 천신의 모. 시키가 대상에게 붙어서 강력한 연속 공격을 가합니다. 자, 이건 1인기 같은 경우인데 보여드릴게요. 빵야! 와라라라라라라라. 자, 붙어가지고 여러 갈래로 주변에 피해를 입히죠. 클래스 보소. 자, 전용템 보여드릴게요. 전용템이 의조. 공격 200% 증가, 25% 확률로 5배 데미지, 모든 스탯 증가, 둥실둥실 열매 능력 강화. 자, 강화됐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오, 범위가 좀 더 길어졌어요. 일로 가고 내려가고 사자 떨어뜨리기! 뒤져! 그렇지, 그렇지. 오. 개간지라는 거 보소. 자, 그리고 숨겨진 스킬 하나 더 있죠. 천신의 포효입니다. 이 스킬은 공중으로 모든 적들을 띄워가지고 한 번에 잡는 스킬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천신의 포효! 뭐하라! 공중으로 뛰어가지고 죽여버려! 와, 퀄리티 봐. 퀄리티 보소? 와, 진짜 다 죽이는데? 한 마리도 남김없이 다 죽였어. 범위 안에 있던 적들을 한 마리씩 쳐 밟아가지고 죽여버리는 클래스. 소름 돋았네. 이치코 폭주 공중 버전 느낌. 그거 인정. 이거 쓰면은 주변 몹들을 녹여버리죠. 와, 벌써 100만원. 후! 센데? 자, 이제부터 웨코문드에서 놀아봅시다. 깐지나네, 이 버전. 뭐야, 친구들. 모여서, 아, 뭐야, 얘 뭐야? 이 새끼. 뛰어서 이동한 다음에 기다렸다가 내린 다음에 W 써주면 다 죽었네? 와, 다 죽었어. 천신의 포효 한번 써볼게요. 천신의 포효. 자, 이거 그러면 모아가지고 한 번에 모은 다음에 이거를 천신의 포효를 쓰면 어떻게 될까? 공중에 있는 상대도 밟나? 오! 오! 다 죽이네, 그냥. 자, 이제는 한 방에는 다 안 죽이지만, 자, 한 대씩만 때리는 것 같네. 하지만 굉장히 스킬 데미지가 세다 보니까 아랑칼드는 녹아버렸습니다. 자, 이제 E 스킬과 R 스킬로 아이젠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W는 뭐 세니까 이 정도 데미지. 이것도 공중으로 올라가네? 얘는 몇 판 하다 보면은 익숙해질 캐릭 같은데 초보자들이 쓰기에는 살짝 어려운 그런 수정맵이죠. I스킬부터 써봅니다.
아니, 실화야? 아니, 뭘 본 거지? 아이스킬부터 써봅니다가 아니라 한방에 뒤졌는데요? 아니, 씨. 이게 말도 안 되는. 존나 세. 녹여버리네, 그냥. 무적인데 써지나? 써지네? 무적인데? 그치, 무적이지. 무적인 애들은 안 잡혀요. 자, 이상 시키였습니다. 에? 그만 때려. 끝났네. 무한인 줄 알았네. 여기까지.